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양극성 정동장애 병력자가 음주 후 자택에서 목을 맨 경우 심한 우울 상태 및 심한 불안 상태에 해당하고 주요우울장애 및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로 감정되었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이십일 가단 오일육칠칠오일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 이십삼 시 사십 분경 자택에서 목을 맨 채 호흡이 없는 상태로 발견되어 후송되었으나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인정사실. 망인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아이센터에 우울 및 무기력감, 불면, 두통, 피로감 등 신체 증상, 불안, 대인관계 스트레스, 알코올 및 니코틴 의존, 자기이해, 감정기복을 상담받고 싶은 주제로 하여 상담 신청을 하였습니다. 망인은 위 상담 신청서에 상담 신청 이유 및 호소 문제로 원래 성격이 감정기복이 있는 타입이었지만 최근 불안감 및 긴장감이 극대화되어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라고 기재하고, 상담을 통해 얻고 싶은 것으로 심신안정, 앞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기재하였습니다. 아이센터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망인에 대하여 실시한 우울검사에서 점수가 사십이 점으로 고도 수준으로 평가되었고, 불안검사에서는 이십구 점으로 고도 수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에 아이센터는 망인에게 정신의학과 진료를 권유하였습니다. 망인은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제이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을 방문하여 주상병, 우울증, 고조상병, 공황장애로 진료를 받았습니다. 당일 망인은 주치의에게 팔월 말부터 안 좋아서 상담받고 불면도 시작됐다. 회사에서 상사와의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다가 그때 감정이 폭발되면서 그동안에 억눌렸던 감정이 다 살아났다. 머리가 하루 종일 아프다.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말도 앞뒤가 안 맞고 갑자기 일하다 숨이 안 쉬어지고 눈물이 나서 당황해서 심리센터에 갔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망인은 이때부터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제이 병원에서 망인의 보조상병으로 양극성장애를 추가로 하였습니다. 망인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까지 십 회에 걸쳐 제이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진료 당시 우울감, 불안감, 불면증을 호소하였습니다. 망인은 기존 직장을 그만두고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새로운 직장을 다니게 되면서 제이 병원 진료를 중단하였습니다. 그 후 망인은 증상이 악화되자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일 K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을 방문하여 자살을 한 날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까지 사 회에 걸쳐 우울증으로 진료를 받았습니다. 망인은 자살을 한 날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 주치의에게 잘 지내다가 어제 멘탈이 폭발했다. 나한테 뾰족하고 성급한 성격이라 해서 말을 느리게 했는데 어제는 말을 느리게 한다고 말투 이상하다고 했다. 사장님하고 외근 나가는 게 싫은 거지. 외근 나가고 싶은데 외근 나가는 거 싫어하면 안 된다고 하고 집에 가다가 차 안에서 이십 분 동안 펑펑 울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망인의 사망 당시 주거지 내에 빈 소주 한 병, 빈 맥주 한 병, 빈 막걸리 두 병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건 사고를 최초 목격한 망인의 남자친구인 L은 경찰 조사에서 사고 당일 이십일 시 공사 분경 망인이 많이 힘들어 한다는 생각이 들어 망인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망인이 술에 많이 취해 있었다. 망인이 통화 중간에 죽고 싶다고 말했다라고 진술하였습니다. 진료기록 감정인은 다음과 같은 의학적 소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망인에 대한 적절한 진단명은 주요 우울장애이다. 유서를 쓰고 스스로 목을 매는 자살행동 과정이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에 제한이 있는 상태에서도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 망인이 사망 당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쳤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 어려울 것으로 사료된다.
구체적 판단, 쟁점, 피보험자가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망인은 예전부터 감정기복이 있는 편이었고 자살을 하기 일 년여 전부터 우울감 및 무기력감 등으로 심리상담 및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를 받기 시작한 점, 망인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 제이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후 임의로 진료를 중단한 것으로 보이는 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및 약물치료 중단 시 우울증과 양극성 장애 증상이 더 악화되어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은 점, 실제로 망인은 진료를 재개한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일로부터 불과 한 달도 채 되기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 우울증 등이 악화되어 자살에 이르게 된 점, 망인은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 불안증, 불면증 및 양극성 장애를 일 년 이상 겪으면서 상당한 우울감, 무기력감에 빠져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특히 이 사건 사고 전날에도 직장 상사와의 안 좋은 일로 인해 극도의 우울감에 빠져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의 사망 당시 주거지 내에서 발견된 빈 술병들과 망인의 남자친구의 경찰 진술에 비추어 망인은 자살 직전 상당한 양의 음주를 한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평소 앓아왔던 우울증, 불안증 등의 정신질환으로 인한 우울감 및 무력감이 사고 전날 직장에서 있었던 안 좋은 일의 영향으로 극대화된 상태에서 과도한 음주로 인한 영향까지 더해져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 삶을 포기하게 된 것으로 봄이 타당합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